우리 사장님 또 미개짓 했어요. 럭동부여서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마침 피해자랑 전화 연결이 되었네요. 한번 들어보시죠.
럭키님이 제 모든 걸 뺏어갔어요. <laughs> 저희 집 지금 풍비박산나기 직전이에요.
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일이야 진짜. 오늘 정말 기가 막힙니다. 한번 보시죠.
가보자. 아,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? 진짜 미카처럼 생겼어. 나 이거 보고 얘는 진짜 무조건 뽑아야겠다 생각했어. 그리고 나 스택이 어차피 백육십이야. 사십만 모으면 돼. 기왕이면 하나 뽑고 하나 더 뽑으면 기분이 좋지요. 어! 설마! 양춘아! 제발! 오파이!
멜루나, 멜루나.
아, 멜론 도시락 안 먹어요! 한 번 더? 아! 한 번 더! 이거거든!
빵집 주인이라고 부르지 말라고요.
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에슈르.
아깐 도시락 사장님 나오시더니가 이번에는 왜 빵집 사장님이야? 하나 남은 거 써. 어차피 스택이야. 아! 영춘아! 진짜 이번에는!
정명산 호수물을 받아라!
아, 뒤에 더?
실티르 첩.
아, 두 개! 진짜로? 아, 나이스!
오파이. 이렇게 만났으니까 저희 이제 친구인 거예요?
이거다! 안녕? 이게 인생이야, 얘들아. 귀여워. 아! 너무 귀여워! 기다려보세요. 구매하고 올게요. 아, 귀여워. 귀여워. 어, 귀여워. 이거 뭐야. <laughs> 아, 근데 오늘 뽑기운이 되게 좋긴 한데? 한 번만 충전하고 한 번만 먹어볼까? 부티크샵 가봐. 일단. <gasps> 뭐지? 어, 이게 뭐지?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 카드 정지가 아니라 내 계정이 아닌데? 아니, 아이디는 내게 맞아. 내 거 맞는데? 어? 나 진짜 큰일 난 거 같은데? <laughs> 나 진짜 개 큰일 난 거 같은데, 얘들아? 내 계정이 아니야, 결제 수단이. 그럼 이게 누구 거지? 제가 엘디 플레이어 나인을 쓰거든요? 근데 여기가 아이디가 저장이 돼요. 옛날에 근데 내가 대리가차를 좀 했었단 말이야? 설마 내가 시청자 계정으로 한 건가? 해서 내가 지금 진짜 정말 진심으로 걱정이 돼서 검색을 했거든? 아, 이 아이디긴 한데 김가을이 저희 편집자님 이름이에요. 그렇다는 거는 내가 편집자님의 카드 그 결제 내역으로 내가 돈을 슈킹한 게 되는데 방금 거는? 아니, 나 조금 다, 진짜 당황스러워.
여보세요?
편집자님, 혹시 아이디가 공이세요?
네. 네. 무슨 일이시죠?
혹시 뭐 메시지 날아온 거 없어요?
네. 어? 나 방금 그 일본 뭐야 이거? 주문 영수증 뭐야? 왜 저한테 주문 영수증이 날라오죠?
아이 그
왜 이거 에피드 게임즈 왜 저 이거 트리컬 안 했는데? 뭐지?
일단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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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. 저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요. 저도 일단 몰랐었고요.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지금 전화한 거고요. 자, 천천히 들어보세요.
그
당연히 나는 내 건 줄 알았는데 왜 님께 저장이 돼 있을까나?
럭키님 돈 부족해서 제 돈 때렸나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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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거 진짜 아니라. 근데 나 진짜 왜 님 그거 계정으로 돼 있지 이게? 나 예전에 나 잠깐 뭐 빌린 적 있었나?
아, 나
없, 없는데?
아니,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게
아니 근데 진짜 미궁이네? 나 왜 님 계정이 여기 박혀있지?
그것도 심지어 결제까지 왜 될 정도로 그렇게 바뀌어 있는 거죠?
내가 뭐 해준 게 있나? 님한테?
럭키님 우리 그만 숨기죠.
뭘?
이제 밝혀야 될 때가 왔습니다.
그만둔다고?
<laughs>
<laughs> 너... 아 죄송해요. 구천 원 결제했어요. 나 얼마 결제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
그 십일만 구천 원.
아 아니잖아요. 나 그 정도로 결제한 적 없... 나 일 트럭 나 충전한 적이 없어.
근데 왜 십일만 구천 원이라 적혀 있는데?
그러면 그거 그대로 영수증 나한테 줘봐.
잠깐 기다려봐요. 저 여기 십 분만 주실래요?
<laughs> 주작하려고. 아 블루아카이브 내가 해준 게 있었나?
럭키님이 전에 비방에서 우리 럭동부 사람들 미카 다 있는데 나만 미카 없어가지고 불쌍하다고 호기 질러줬는데 그래도 안 나왔어.
응. 미카 아직 없지 않아요?
삼백 뽑인가 해줬는데 안 나왔어. 이러는데 내가 블락아카이브를 해?
<laughs>
이래도 내 잘못이야?
와, 나 이유 찾았어, 얘들아. 와, 대박. 와, 근데 진짜 레전드다. 이거 내가 여태까지 님들 그 로그인 한 게 다 남아가지고 여기서 마구잡이로 잡힌 것 같아. 저기 밑에 하늘부터 아래쪽은 다 그 럭동부잖아. 위에는 러버쿤이거든요?
럭키님의 엘디 플레이어를 빨리 폭파시켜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잘못하면은 우리 그냥 에이티엠기 되는 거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. 아, 돈을 뺀 적이 없다니까요.
그냥 누나가 슈킹한 걸로 하고 이야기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슈킹을 한 적이 없다고요. 그리고 가져갈 거면 누가 구천구백 원으로 가져가요. 통 크게 그냥 한 십 트럭 받고 그냥 째꼈겠지.
그게 결제가 안 된다니까요.
왜 결제가 안 돼요?
그건 이제 슬픈 사연이 있어서.
<laughs> 마작에서는 또 내 아이디가 또
그럼 트리컬만 다시 돌아가 봐요.
이상하다. 잠시만. 다, 다시 다운받는 중.
여보세요?
이번에도 결제 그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.
잠시만. 내 아이디인데? 내 계정으로 로그인 했는데 왜 트리컬이 다시 시작되지? 뭐야, <laughs> 내, 내 계정 돌려줘요. 더블유더블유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유에프씨가 돼? 내 계정 돌려줘. 그러니까 봐봐, 이렇게 뜬단 말이야. 여기서 내 걸 눌러.
눌렀어. 방금 봤죠?
응.
눌린 거 봤지?
여보세요?
이거 봐! 이렇게 된다니까? 나 내 계정 리셋했어.
패드는
패드는 그대로 아이디가 있어.
그 패드 계정 들어가면은
지금 어떻게 뜨냐면 님들 연동돼 있는 계정 이거밖에 없대. 잠만, 나 설마. 나 뭔가 번뜩이는 게 있거든요? 내가 계정이 두 개잖아, 가을님. 하나는 제 찐 비즈니스 계정이고요.
응.
하나는 럭동부 때문에 제가 유료 결제해야 되는 게 있어서 이제 사업가 계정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? 일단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했거든? 제발, 제발. 아! 이거였네!
와. 아, 살았다.
<laughs> 아, 살았다! 진짜로! 이 계정으로 내가 하고 있었구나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아, 오팔 못 볼 뻔했어. 내가 진짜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? 너도 눈물 나지? 나도 눈물 나. 여러분, 자나깨나 제발 계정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진짜 저 오늘 식겁잔치 열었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큰일 날 뻔했다.
현재 시각 일월 육일 오후 네 시 육 분. 아직까지 슈킹한 금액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. 후원 계좌 사.